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더마르스 중요 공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더마르스는 현재 해치랩스 MOU 체결을 한 상태예요. 적은 채굴량에도 커버가 될 수 있는 이유와 향후 마르스 토큰의 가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마르스 토큰이 채굴량이 굉장히 적어가지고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너무 적어요. 아, 이거 도대체 왜 해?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나 논하는 거 아니냐. 다양한 얘기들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아, 더마르스 지금 진입하기엔 안 좋은 것 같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 올리거나 블로그 올리는 사람들은 순 양아치들이다. 뭐 이런 얘기들까지 해요. 막말로는. 근데 뭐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그러면 다른 코인들은 안 그렇냐 이런 것도 좀 얘기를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좀 진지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더마르스 일단 해치랩스 MOU 체결 발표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데 해치랩스와 MOU를 발표하게 돼서 기쁘다 해서 MOU는 마르스 토큰 smart contract 보안 검사와 추후 P2E NFT 등 웹 3.0 프로젝트 개발 제휴 등의 내용을 포함한다고 돼 있어요. 해치랩스는 세계적 수준의 블록체인 기술 감사 서비스와 디지털 지갑을 제공한다라고 돼 있고 또한 KB국민은행 해시드와 국내 최초 가상자산 전문 수탁업체 한국디지털에셋 코다를 설립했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어요. 웹사이트가 여기 나와 있고 엄청나게 큰 곳하고 이렇게 MOU 체결했다라는 소식을 볼 수 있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기도 합니다. 간단하게 보면은 MOU 체결을 했고 스마트 계약 보안을 개선하고 그리고 비즈니스 인프라를 개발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 공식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해치랩스 전직군 채용해가지고 블록체인 미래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삼성, C랩 그리고 국민은행, 신한은행, 서울특별시 등등 되어 있고 뭐 인재 영입해가지고 뭐 영입도 나와 있는데 채용 공고는 잠깐 간단하게만 한번 보겠습니다. 해치랩스 스토리 해서 뭐 지갑, 스테이블 코인 등등 뭐 그 다음에 가파른 성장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뭐 모르는 곳이 없을 만큼 정말 유명한 곳들이 여기 다 있죠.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기업과 MOU 체결을 했다. 더마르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 더마르스 게임에 대해서 이렇게 잠깐 뭔가 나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 게임에 대해서 메타버스 게임으로 보여지는데 확실히 기대가 됩니다. 그죠? 좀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내용은 여러분들의 토큰에 대한 내용을 좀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은 더마르스 트래픽 유입에 따른 서비스 수익 모델 확대해가지고 스텝 1, 2, 3, 4 해가지고 당시에 이게 공식 사이트에 나와 있던 내용입니다. 오늘은 요걸 기반으로 마르스 토큰 도대체 어디까지 어떻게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일단 광고, 그 다음에 콘서트, 공연, 뭐 수업, 원격 비즈니스, 이커머스, 창작 콘텐츠, UGC, 플랫폼 수수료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그 더마르스 이제 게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쵸. 게임이라는 표현이 맞겠죠. 메타버스를 통해 가지고 요렇게 할 수 있는 서비스들이 확대가 된다라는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개발 환경 및 원화 컨셉 아트 해가지고 여러분들 요것도 과거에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드리긴 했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볼 부분이라고 한다면 6등신 캐릭터 디자인은 2에서 4등신 작은 비율보다 더욱 생동감 넘치는 캐릭터 동작과 표현, 그리고 디테일한 코스튬 디자인을 소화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런 내용인데 이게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 요거 뭐 점프돼 있고 잠깐 게임 화면이 일부 잘렸는데 이런 식으로 뭔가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모습까지도 이렇게 보여줬던 게 잠깐 잠깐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마르스, 더마르스의 블록체인 순환경제 해가지고 결국에는 MRST 토큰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잖아요. 우리가 1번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메타버스에서 MRST를 획득할 수 있고 플레이 보상을 통한 airdrop 및 staking, 그리고 블록체인 노드 유지 보상으로 MRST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돼 있죠. 이거 1번. 그 다음에 2번은 UGC 아이템과 게임 구매에서 마르스 토큰으로 유저가 창작한 아이템 및 미니게임 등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르스 토큰으로 요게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점. 그쵸? 자, 세 번째는 랜드하고 에셋 구매가 가능해요. 마르스 토큰 또는 거래소에서 구입한 MRST를 통해서 메타버스 서비스에서 랜드 및 건물 등을 구입할 수 있다 해서 세 번째는 건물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을 아셔야 될 거예요. 우리가 간과하거나 기본적인 걸 모르고 그냥 마르스 토큰 무조건 하시는 분들 또는 백서 한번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스텝 4에서는 임대 수익 및 UGC 아이템 판매가 가능하고 NFT 적용이 가능하며 판매 수익을 마르스 토큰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이런 기능이 네 번째 기능입니다. 우리가 마르스 토큰 열심히 채굴하고 있는 이것들이 이러한 기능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마르스 토큰의 자산가치 상승해가지고 랜드 아이템 제작을 통해 얻은 마르스 토큰은 수요 증가 및 공급 감소로 자연스러운 가치 상승이 발생한다는 게 다섯 번째.
그리고 거래소에서 MRST 구매 판매를 할 수 있죠. 이제 곧 있으면 언제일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찌라시를 통해서는 뉴스 찌라시는 6월이라고 하긴 했지만 6월보다는 좀 더 밀릴 것 같다라는 예감이 듭니다. 왜냐면은 마르스에서는 공식적으로 공지한 사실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뉴스 기사만 가지고 의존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과거에 다른 코인도 지금 뭐 업비트에 그 상장 추진을 검토 중이다라는 내용, 조만간 상장을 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사실은 그 부분도 공식적인 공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 없었던 부분처럼 더마르스 역시 마르스 토큰이 6월에 상장한다는 보장은 없다라는 걸 좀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순환 경제 속에서 한번 추가적으로 분배 계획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내분배량 해가지고 내분배량, 자, 500억 개로 한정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초기 유저 수의 증가에 대응하여 발행량을 늘려 초기 마르스 토큰의 인플레이션을 조정하고 7년차부터 발행량이 점차 줄어들어 마르스 토큰의 자산 가치가 꾸준하게 상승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래서 발행연도 1년차, 2년차, 지금 뭐 3년차 뭐 이렇게 있는데 3년차는 아직 아니고 지금은 뭐 작년에 시작해서 모레 뭐 1, 2년차 요 사이쯤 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사이쯤 채굴. 뭐 하여튼 여기 요렇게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서 이제 점점 뭐 증가를 했다 쫙 떨어지는 게 뭐 7년차부터 점점 감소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런 정도는 우리가 참고를 했을 때 일단 가지고 있으면서 좀 뭔가 보시면 향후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마르스 토큰의 총수량 분배 계획에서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인데요. 80% 발행량 중에 80%인 400억 개는 플레이 보상하고 생태계 유지 보상으로 29년간 발행이 되고, 연도별 분배량은 미분배 계획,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NFT 발행용 토큰이라고 해가지고 UGC 아이템 등 다양한 NFT 아이템 등이 존재를 해서 NFT 발행에 사용되는 토큰이 3%, 그리고 7%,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 자금 해가지고 R&D 비용 및 회사 경비로만 사용이 된다고 돼 있고, 마르스 공시기관을 통해 공시를 한다, 거래소에서. 그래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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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봐요, 여러분들. 몇 프로입니까? 여기가 90%예요, 일단. 그죠? 그리고 파트너 할당이라고 해서 되어 있는데 블록체인 및 서드 파티 개발회사 등의 파트너사에게 배포할 분량이다 라고 3% 돼 있고, 유튜브 및 트위치 방송 등의 실시간 스트리머에게 배포할 분량이다 2% 돼 있는데, 저도 이거 주나요 그러면? 아, 주는 게 아니, 당연하게 주는 건 아니겠죠. 저도 좀 보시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자, 아무튼 95%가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세일 보너스 해서 2% 해서 유동성 공급돼 있죠. 보너스의 수량도 포함이 된다. 이런 식으로 내용이 나와 있는 게 2%. 그 다음에 팀 지분에서 나와 있는 기존 팀원에 대한 우수한 개발 인력, 팀원 확보를 위해 경쟁의 인센티브로 활용이 된다는 게 팀 지분의 3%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참고해 보실 때는 아, 일단은 요렇게 분배 계획이 잡혀 있다. 그래서 실제로 볼 때는 우리가 마르스 토큰 지금 채굴하고 있는 양의 극악이라고 할지라도 어떻게 보면 이거에 대한 하나의 가치, 왜 우리가 그런 얘기를 좀 할 수 있겠죠? 다른 코인들과 비교를 해보면 처음에 엄청나게 채굴량이 많다가 점점 채굴량이 줄어요. 보통은 이렇게 됐을 때 이때 당시에 하고 이때 당시에 우리가 이때 당시에는 야 뭐야 뭐 한 10,000명만 돼도 한 명당 100개씩만 채굴해도 100만 개야 할 수 있겠는데, 이렇게 해서 쭉쭉 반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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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감기가 와서 이제 시간당 뭐 아니면 하루에 0.01개를 채굴한다면 아이고 0.01밖에 채굴이 안 되는데 이거 뭐 10,000명 채굴해봐야 몇 개나 채굴하겠어 라는 생각을 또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100개 정도가 채굴이 된다는 거예요. 이때쯤 되면은. 그러니까 이건 예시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더마르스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봤을 때 가치가 상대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시간이 지날수록. 근데 마르스 역시 마찬가지고 모든 코인들이 그러는데 유독 마르스에 대해서는 기간이 얼마 안 되었다? 그런 이유일진 모르겠지만 마르스 토큰 같은 경우에 잘 생각해보면 우리가 MRST mining 앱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요거는 앱에서 뭔가 다 분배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이런 채굴 앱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마르스 토큰을 일부 채굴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 차원의 기회를 준다라는 생각에서 마르스 토큰 앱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속에서 우리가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획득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제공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모아가셔야지, 그냥 와 쟤네들은 채굴하는데 뭐 우린 채굴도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분들 나중에 FOMO 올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수많은 무료 채굴 코인들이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 중에 어떤 거는 하고 어떤 거는 안 하고 어떤 거는 하고 어떤 건 안 하고 난 이것도 안 하고 이것도 안 할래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개에 대한 기회비용만 챙겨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7개를 모두 하시는 분들, 저처럼 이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는 7개 중에 어떤 게 살아남을지 몰라요. 두 개만 선택했는데 한 개가 망해서 이분은 한 개만 가져갔는데 나머지 이 X 쳐놓은 것들이 저는 다 채굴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6개가 뭔가 살아남았다 하면 이건 대박 나는 거잖아요. 이분은 FOMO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이런 관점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이런 발행량, 그리고 우리가 지금 채굴하고 있는 토큰이 상당히 뭐 많은 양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지만 실제로 계산을 해봤을 때는 별로 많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게 될 것이에요. 왜 그러냐면 500억 개 중에 지금까지 채굴된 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마르스 토큰 앱을 틀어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무려 479만 4,006, 아니구나. 자, 이만큼이죠. 4,794만 개가 채굴이 됐어요. 이 양은 약 4.79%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마르스 앱을 통해서 채굴할 수 있는 양은 해봐야 꼴랑 계산을 실질적으로 해볼 때는 1억 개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500억 개 중에 1억 개면 여러분들 몇 프로입니까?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보면 실질적으로 아, 마르스 토큰 뭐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거예요. 500개 하면은 여러분들 0.0002입니다. 그쵸? 이렇게 봤을 때는 별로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100억 개 중에 1억 개일 때가 1%입니다. 그쵸? 그러면 0.2%밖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마르스 토큰 채굴을 하면서 얻을 수 있는 총량, 모든 사람들이 가져갈 수 있는 양이 이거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그래서 제가 마르스 토큰 뭐 많아봐야 뭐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 유튜버 분들이 싹 뽑는다, 블로거 분들이 싹 뽑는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마르스 토큰이 한 개당 가치가 10,000원일 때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뭐 하루에 몇 개 채굴되죠? 시간당 한 0.1개 정도, 아니 0.07개가 현실적이죠. 0.06개에서 0.07개가 현실적인데 0.06개에서 0.07개 한번 해봅시다. 0.07로 때려놓고 24 하면은 하루에 1.68입니다. 근데 만약에 하나의 가치가 10,000원이라고 할 때, 야, 우리가 하루에 16,000원을 벌 수 있어 라고 하면은 말이 좀 틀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르스 토큰 하나당 가치가 얼마나 될지 모르고 실제로 우리가 채굴하는 거에서 가져가는 이 양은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크다 적다 또는 아유 처음에 시작하신 분들이나 많이 가져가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양 자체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르스 토큰의 USD, KRW 사용 계획 해가지고 여기 나와 있는 내용, 이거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스킨 배틀 패스에서 USD, 그리고 USD 마르스 토큰, 그 다음에 마르스 토큰, 마르스 토큰 해서 마르스 토큰의 사용처가 상당히 좀 여러 가지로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해봤을 때는 마르스 토큰으로만 세금이 지불된다는 거, 이 부분도 보고 마르스 토큰 세율을 정함으로써 자산가치 상승에 대한 부의 재분배를 한다라는 이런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마르스 토큰의 안전장치를 설치해 놓은 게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는 이런 내용을 통해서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아, 이 내용 어딨냐고요? 더마르스 공식 홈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으니까 그 내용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서 제가 참고적으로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마르스 토큰의 실질적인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2년에는 마르스 메타버스 알파 테스트 시작이 나와 있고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마르스 토큰 상장이 된다고 나와 있어요. 이 가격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가격에 대한 사람들의 상당한 이 주목이 되어 있는 거예요.
LeeAce의 1tier 코인 중에 하나인 마르스 토큰, 2023년에는 1타 close beta, 2차 close beta 해서 오픈 베타까지 메타버스 세상이 2023년에 이제 좀 준비를 해서 2024년에 정식 서비스 런칭을 하는데요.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MRST 그 마이닝 앱을 열심히 채굴을 해둔다면은 분명히 좋은 소식이 들릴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채굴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했을 때 과거에 이거는 어떤 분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셨던 거예요. 마르스 토큰 초반에 계산을 해주셨던 이런 내용인데, 자, 10억 개라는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나오는 내용이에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뭐 2개, 1개, 0.5개 돼 있는데 지금은 약간 요 정도에 걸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뭐 일일 채굴량 이런 것들. 근데 이게 보면은 채굴량이 10,000명일 때, 5만 명일 때, 10만 명일 때, 이거는 물량을 이 정도로 고정을 해놓고 가정을 한 건데요. 사실 지금이랑 그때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조금 다른 부분이 있긴 합니다. 다른 부분이 있긴 하고 일일 채굴량이 지금 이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한 0.07이니까 실질적으로 이거보다 안 된다는 거. 이렇게 봤을 때 상대적으로 이거는 그냥 계산을 했을 때 지금하고는 조금 맞지 않는 현상이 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확실히 지금 채굴을 하고 있는 거는 기정사실이다라는 걸 우리는 볼 수 있고, 마르스 토큰의 가장 장점인 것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active mining user라고 해서 지금은 12만 6,970명이 동시에 채굴을 하고 있다. 동시 채굴자가 몇 명인지 보여주는 앱은 사실 거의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으로 봤을 때 저는 이 부분에서 마르스 토큰에 상당한 신뢰감이 있고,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또 채굴을 하다 보면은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분명하게 믿고 있다라는 거. 아, 그리고 제가 아까 1억 개라고 했는데 10억 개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분 10억 개라고 아까 하신 게 맞고요. 1억 개가 아니에요. 1억 개가 아니라 마르스 토큰은 아까 여기서 채굴 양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10억 개입니다. 10억 개. 어디 갔어? 10억 개예요. 10억 개. 왜냐면 4천만 개가 4%였으니까 10%면은 1억 개죠. 그리고 100%면은 10억 개라는 거. 근데 우리가 500억 개 중에 10억 개라고 해도 별로 안 돼요. 50분의 1이니까 2%의 비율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봤을 때 마르스 토큰 뭐 시작하면, 그리고 지금 시작하게 강요하는 사람들, 시작하게 하는 사람들은 진짜 나쁜 놈들이다 그러는데, 그럼 제가 나쁜 놈 하겠습니다. 마르스 토큰의 향후의 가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떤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굴량이 극악인데도 열심히 채굴하라고 홍보하고 얘기하면서 마르스 토큰만을 채굴하게 못하는 이유는 그건 상당히 잘못됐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르스 토큰 열심히 채굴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마르스 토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지금부터라도 한번 채굴해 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